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비트토렌트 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비트토렌트가 지금 움직임이 이제 약간 직전에 있었던 중요 자리에서 점점 점점 조금 보이고 있는 패턴이 있거든요. 그것 좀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비트토렌트도 제가 굉장히 자주 다뤄드리는데 여기 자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너무나도 강조를 많이 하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이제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 계속 저를 보고 계시는 분들은 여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고 계실 거라고 제가 워낙 강조를 했기 때문에 몇 번이나 보고 계실 텐데, 여기서 이제 신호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중요 자리 근처에 오기 시작을 했었을 때 보통 반등 시도를 한번 해볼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이게 요 패턴을 알아두시면 좋아요. 떨어질 때 이렇게 음봉이 빡빡빡 떨어지겠죠? 음봉이 이렇게 나오고 뭐 또 그 다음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계속 음봉이 떨어지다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쭉쭉쭉쭉 이렇게 음봉이 나오다가 보통 봉 사이즈를 한번 잘 봐보세요. 이 봉 사이즈가 점점 작아지려는 움직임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쭉쭉쭉쭉 떨어지다가 작아져. 쭉쭉쭉쭉 떨어지다가 작아져. 이렇게 몸통 사이즈 얘기하는 거예요. 몸통, 봉의 몸통. 이 봉 사이즈가 쭉쭉쭉쭉 이렇게 작아지는 순간들이 있어요. 이렇게 쭉 길어지다가 작아지기 시작을 하고 쭉 길어지다가 작아지기 시작을 하고, 요 시점이 왔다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추세가 나올 때는 항상 이 매도세가 이기고 있을 때는 당연히 길게 길게 나오다가 변곡을 앞두고 매수세가 끼기 시작하면 서로의 힘의 균형이 맞기 시작을 하니까 이게 봉 사이즈가 점점 몸통 사이즈가 작아진단 말이에요. 이 작아지는 신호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 그때서부터는 다시 한번 변곡 반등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보통 신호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추세가 상승도 사실 마찬가지고 하락도 마찬가지고 방향성이 터질 때는 봉 사이즈가 점점 길어지다가요. 어느 순간부터 봉 사이즈가 점점 점점 작아지기 시작하면은 변곡을 앞뒀을 때 보통 나오게 된다. 이걸 기억을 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지금 어떠냐면은 다시 직전에 있었던 중요자리 근처까지 거의 다 와가는데 어때요? 몸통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시점이죠. 여기는 조금씩 이렇게 길어지다가도 다시 몸통 사이즈가 작아지기 시작을 좀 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었을 때, 뭐 완벽하게 매도세가 이겼으면 이렇게 장대음봉 뚝, 아니면 이 매수세가 있으면 장대양봉 뚝 이렇게 나온다고요. 근데 그게 안 나오고 작아지고 있는 걸 봤었을 때는 슬슬 힘의 균형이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기 시작하는 지점이다라고 좀 보고 있고, 여기서 슬슬 변곡 반응을 좀 만들어낼 가능성들이 좀 생기고 있는 시점이어서, 그래서 지금부터 조금 더 예의주시하면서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가 저는 충분히 안정화가 되어가는 상황에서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 완벽하게 변곡에 성공했다가 아니라 이 전조 신호를 알아두시라는 거죠. 여기서 봉 사이즈가 작아지고 있는 걸 봤었을 때 한번 변곡을 줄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하면서 보시라는 거고, 지금 여기까지 이제 거의 다 떨어진 상황에서 이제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포인트는 이겁니다. 우선 뚫리는 건 안 돼요. 당연히 여러분들. 뚫리면 어떻게 돼? 뚫리게 되면 여기 밑에까지 0.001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생겨버립니다. 이게 여태까지 그림을 그려놨던 것들이 싹 다 매물이 되어버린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는 당연히 절대로 뚫리면 안 됩니다. 절대로 뚫리면 안 되고 뚫리는 순간 정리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여러분들. 그리고 안 깨지는 선에서는 이제 봉 사이즈가 작아지고 있기 때문에 변곡을 형성시켰다라고 했었을 때 두 가지 신호에 좀 집중을 하시면 되거든요. 첫 번째 신호는 뭐냐면 최근엔 단기적으로 이렇게 하락 흐름을 타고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하락 흐름을. 이 하락 흐름은 어쨌든 여기를 지켜내면서 돌파를 하고 벗어나는 그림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요 벗어나는 그림이 무조건적으로 나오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 매도세 땅에선 우선 벗어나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요걸 벗어나는지 확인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 삼중바닥형 돌파 패턴, 아니면 박스권 형태의 돌파 패턴, 요런 것들이 나와줘야지 이 매수 매도 간의 힘겨루기를 통해서 이겼을 때 나오는 반응이기 때문에 요런 게 언제 나오나 위주로 이 두 가지 위주로만 체크를 하고 계시면 돼요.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요 자리는 뚫리면 저기 밑에 완전히 저점까지 다시 떨어지니까 여기는 어떻게든 살리는지 보시고, 여기서 변곡 신호는 슬슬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1차적으로 하락 추세 돌파하는지 확인, 2차적으로 이렇게 저점 패턴 만드는지 확인, 요거까지 나와주면 이제부터 뭐예요? 저점 자리 잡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어차피 크게 봤었을 땐 박스 형태의 움직임이고 하나의 구간에서 하단에서 자리를 잡아냈다면 상단까지 가는 그림 완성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두 개까지 완성되면은 진입 타점 잡으시고 올라오면 0.03 정도, 0.003 정도 까지 1차적으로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오니까 올라오면 이 정도까지 1차 목표가 삼아서 분할 익절 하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게 되면 물론 그건 그때 가서 제가 추가로 설명드릴게요. 지금 크게 봤었을 때도 박스권이었는데 저 자리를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 큰 박스권을 한 번에 올리는 거거든요. 여기를 터트리면서 가게 되면 0.009까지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은 열릴 수 있으니까 그건 그때가 설명드릴 테니까 요건 지금 여기서 움직이고 있는 요 반응들만 좀 잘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는 게 중요하니까 요거 기억하시고 한 번 더 기억하세요. 깨지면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도 싫어요. 그렇지만 알아두셔야 돼요. 깨지는 순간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 박스권은 상단에서 실패하면 하단까지 오는데 그게 실패한 신호가 여기에요. 그래서 요것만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서 뭐 여기서 타점이 곧 나올 수 있고요. 뭐 아니면은 혹시나 이탈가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까지 도달하는 순간들이 오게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든 해드리지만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보완을 좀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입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